태양광 판넬 청소입니다. 비올 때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표면에 스크래치도 안 생기고 때도 말끔히 제거됩니다. 새똥이라든지 이런 때들이 말끔히 제거됩니다. 제가 한번 손으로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. 여기 때 보이시죠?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면 문질러만 주면 비로 인해서 자동으로 씻깁니다. 커다란 걸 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면 됩니다. 어, 예. 일 년에 한 번씩만 해주면 그 말끔히 청소됩니다. 이상입니다.